안녕.
안녕.
오늘은 시현쌤이랑 동전이랑 홀스 사탕 기초디자인 주제부 연출로 돌아왔어요. 그럼 바로 그림 얘기를 해볼까요?
아, 바로.
네, 바로 해볼까요? 이 동전이 되게 얇은 개체잖아요.
네.
그러면은 양감을 또 잡긴 잡아야 되는데 또 디테일도 또 많아서 뭔가 어떤 식으로 하면은 좀 잘 들어갈 수 있어요?
음,
그래도 큰 덩어리는 깨면 안 되는 거죠. 그 원기둥에.
그죠. 큰 덩어리 깨지 않고 이제 뭐 금속에 이제 좀 어두운 건 좀 더 어둡게 잡아주고 밝은 건 확 더 밝게 처리를 해서 더 반짝이게 해주는 거죠. 양각을 이렇게 세게 잡기보다는.
아, 살짝 금속처럼 하는 건가요, 그러면?
그죠. 금속이니까.
아, 그렇죠. 금속이죠, 이게. <laughs> 그러면 볼록볼록한 거 표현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?
네. 그러니까 양각이랑 음각이 지금 이렇게 세게 파여 있는 게 아니어서 그냥 올라와 있는 것 같은 경우에 밑에 그림자 같은 것만 조금 살짝 조금 진하게 잡아서 그냥 그런 식으로 살짝만 표현을 해줬던 것 같아요.
그러면 지금 홀스 사탕 채색 들어가시는데 사탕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덩어리에 충실하게 잡으면 되나요? 그 원 덩어리에.
네, 그냥 덩어리 충실하게 잡고 이제 이게 사탕이 그래도 조금 살짝 투명체 같은 거여서 신경 써가면서 한번 묘사한?
어떻게 신경 써야 되는데요?
아, 이제 저 사탕 뒤에 이제 동전이 지금 들어가 있잖아요.
네.
그런 거 보면 이제 이런데 살짝 덩어리 잡을 때 비치는 것처럼 왜곡돼도 조금 비치는 걸로 해가지고 이제 네, 그쵸, 그쵸.
붓질 자체를 이렇게 왜곡된 것처럼.
그런 식으로 잡아주는 거.
아, 이게 금속이라 그 비치는 게 해당 색깔이 비치네요. 그쵸?
그쵸. 그 색깔이 비치죠. 그래서 그런 걸 점재 저거 배치를 할 때도 그런 거 비치는 것도 좀 생각을 해서 좀 더 같은 흐름으로 보일 수 있게 좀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호일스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호일스가 이게 완전 블랙 개체가 아니고 자세히 보면 여기 보라 색깔 무늬 같은 것들도 좀 있고 반사광 이런 데도 좀 블루 계열로 좀 빠지더라고요. 빛 받는 하이라이트는. 그래서 그런 걸 지금 초벌 깔아두고 지금 블랙을 잡고 있습니다. 너무 하얀색으로 찍는 것보다는 그래도 색깔 있는 게 좀 더 자연스러워 보이기 때문에 미리 이제 초벌톤 한 번씩 깔아주고 그 위에 이제 블랙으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.
맞아요. 그리고 레터링은 좀 남기면서.
그죠. 레터링은 이거 남기면서 이게 저번에 했던 파워에이드처럼 이게 하얀색이다 보니까 색연필로 칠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런 거는 이제 남기면서 칠해주고 있어요.
그쵸, 그쵸.
그래도 이런데 몇 개는 그냥 색연필로 그때 쓰고 들어갔었거든요. 좀 짜잘한 것들만.
오늘도 그 장갑을 끼고 하시네요.
<laughs> 대용품 댓글 많이 봤는데 나중에 한번 써보려고요, 그런 거.
그러니까요. <laughs> 댓글로. 그러면 뭔가 쌤만의 이런 점재 요소를 넣을 때의 규칙? 약간 이거는 꼭 지킨다 하는 거 한 가지가 있다면?
점재랑 점재 이제 그릴 때 같은 간격이 되지 않도록 해요. 점재랑 점재 사이에. 이 점재가 있고 요게 있으면은 요렇게 요렇게 계속 반복되는 게 아니고 좀 이렇게 길었다가 좀 짧아지기도 하고 막 그런 식으로 그런 간격 차이를 좀 주는 걸 되게 신경 쓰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똑같으면 재미도 없고.
너무 재미가 없어 보이니까.
그러면 이번 그림은 빠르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다음에 수정 테이프 채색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
보면 알겠지만 완전 그지같이 생겼거든요.
예쁘거든요.
막 이렇게
그릴 게 엄청 많은. 그러면
그러면 뭐 안녕?
네, 구독과 좋아요. <laughs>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 알림 설정도.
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네. 그러면 다음에 봐요.
안녕.
안녕.